할렐루야. 네, 하나님께서 오늘 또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예비하신 은혜로 만족해 하시는 이 말씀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중단된 성전 건축을 어떻게 마무리할 수 있었는지에 관한 설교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페르시아 당국의 허가가 있어야 건축을 시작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여건이 좋아지면 시작할 수 있겠지. 그것도 아니면 백성들의 의견이 하나가 되면 그때 성전 건축을 시작하고 마무리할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은 다르더라고요. 어떻게 중단된 그 스룹바벨 예루살렘 성전을 완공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여러분, 오직 성령 하나님이 일하실 때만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성령이 함께 하실 때, 성령이 함께 하실 때 나누어졌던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실 때 꿈쩍하지 않던 페르시아의 건축 재개 허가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먼저입니까? 하나됨이 먼저가 아니라, 대적들이 잠잠해질 때가 아니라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성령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면 그 다음 것들은 순차적으로 열리게 되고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닫힌 것이 열려지고 고쳐지고 그리고 회복되는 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성령님의 감동과 성령님의 일하심이 먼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의 인생 가운데 성령님께서 감동으로 역사하실 때에 그의 인생이 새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신앙의 결론은요, 여러분, 다른 무엇이 아니라 성령이어야 합니다. 성령님이 함께 할 때 우리는 우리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예배의 자리를 통하여 성령의 기름으로 채워지는 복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젊은 나사로가 왜 죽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 나사로가 왜 죽었는지는 알 수가 없는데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장례가 다 끝난 즈음에 마르다와 마리아의 집에 예수님께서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이 집에서 두 자매를 데리고 나사로가 묻혀있던 무덤으로 가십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우리 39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9절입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아멘. 도착하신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돌을 옮겨 놓으라. 이 무덤을 가리고 있는 돌을 옮겨 놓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대인의 장례 문화는 우리와 조금 차이가 있는데 유대인들은 보통 이렇게 무덤을 마무리합니다. 사진 한번 볼까요? 바위를 정으로 쪼아 들어간 다음에 시체를 놓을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옆에 놓여져 있는 커다란 돌로 무덤의 입구를 막아 놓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이 두 자매에게 무덤 입구를 막고 있는 커다란 돌을 옮겨 놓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자매에게 돌을 옮겨 놓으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사실 마르다와 마리아는 지금 예수님의 이야기를 단 한마디도 듣고 싶지가 않습니다. 이 듣고 싶은 정도가 아니라 표현이 조금 과격할지 모르지만 사실 예수님이라면 꼴도 보기가 싫습니다. 지긋지긋합니다. 너무 과하게 표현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제 표현이 정확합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해도 해도 너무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나사로의 병이 중해지자 이 다급한 마음의 자매들이 사람을 보내 예수님을 오게 하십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 본문 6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6절. 자, 시작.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아멘. 병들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틀을 더 유하시고, 예수님께서 이틀을 일부러 지체하십니다.
나사로가 얼마나 위중한지 몰라서가 아닙니다. 다급하게 돌아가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웬일인지 예수님이 이틀이라는 시간을 일부러 지체하고 말았습니다. 혹시 다른 집에는 이렇게 하셔도 뭐 괜찮을지 모르지만 사실 이 마르다 마리아 이 가정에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 이러면 진짜 안 됩니다. 왜냐? 2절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붓고 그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더라. 이 향유를 부은 여인이 바로 나사로의 여동생 마리아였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아닙니까? 깨트릴 수 없는 그 향유를 깨트려 예수님의 발에 붓고 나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주었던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러면 한 걸음에 달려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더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마르다 마리아 집에서 밥을 몇 그릇 드셨을 것 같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말씀 혹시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마르다는 음식을 만드느라 분주하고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듣더라. 이 말씀 들어보셨죠? 바로 이 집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성경에서는 이 집에서 식사하는 대목이 한 번만 등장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의 공생애 3년 동안의 동선을 들여다보면 수도 없이 베다니에 예수님께서 찾아가십니다. 이때마다 누구네 집에 들어가서 밥을 먹었겠습니까? 이 집입니다. 나사로의 집으로 가셨음이 분명합니다. 어떻게 이것을 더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느냐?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에 두 자매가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을 오라 이렇게 초청하시는데 그 사람이 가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님, 나사로가 병들었습니다. 이렇게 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해 보니까 주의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주의 사랑하는 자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오시지 않습니다. 이러니 예수님이 보고 싶겠습니까? 사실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예수님이 이런 식으로 하면 낙심하지 않을 성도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라도 실망하고 단단하게 시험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이렇게 교인들을 살펴보니까 교인들이요, 큰 것 가지고 시험 드는 것이 아니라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토라지고 교회 다음부터 안 나온다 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제가 어떤 분까지 봤냐, 심지어는 악수하는 것 때문에 시험 들어서 다음 주부터 교회를 안 나오겠다는 겁니다. 왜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지난주에는 제 손을 꽉 붙잡으시더니 이번 주에는 악수하는 그 악력이 조금 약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 마음이 달라져서 나 다음부터 교회 안 나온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예배를 드리고 나오면서 인사를 하는데 당신이 인사를 하려고 다가오는데 제가 고개를 확 돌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고개를 돌린 것이 아니라 인사해야 할 분이 있어서 그분과 악수하려고 몸을 돌렸을 뿐입니다. 이 정도 가지고 교인들이 시험을 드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나사로 가정에 신세를 질 대로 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안 가셨으니 어떻게 돌을 옮겨 놓을 수가 있겠습니까? 돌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이 정도 되면 정말 예수님을 치워버리고 싶은 마음이 마르다 마리아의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더욱이 예수님께서 돌을 옮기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돌을 옮기라고 말씀하실 만한 때에 옮기라고 하셔야지. 지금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어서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이미 냄새가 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 투병 중이거나 아니면 숨이라도 붙어 있으면 말이 되겠지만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모든 것이 완전히 끝나버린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예수님께서 돌을 옮겨놓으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돌을 옮기실 수가 있겠습니까? 아마 누구라도 돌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했음이 분명합니다. 아니, 예수님 오시려면 그때 오셨어야죠. 이제 오셔서 돌을 옮기라니요. 우리가 얼마나 예수님 오시길 애타게 기다렸는지 아세요? 왜 이제 오셨어요? 우리 오빠가 죽은 것이 예수님 때문이에요. 만약 그때 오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원망하며 불평하며 낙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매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 41절 말씀을 보니까 그 처음이 돌을 옮겨 놓으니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돌을 옮겨 놓으니. 자매들은 도저히 옮길 수 없었던 그 돌을 옮겨 놓았습니다. 아무런 가능성이 남아있지 않고 이미 냄새가 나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굳게 닫혀 있던 그 돌을 옮겨 놓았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이 상황 가운데서 이들은 어떻게 옮길 수 없었던 그 돌을 옮겨 놓았을까요? 도대체 무엇이 이들을 돌을 옮길 수 있도록 했을까요? 그 이유가 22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본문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아멘. 어떻게 이들이 돌을 옮겨 놓을 수 있었습니까? 이들 가운데는 이제라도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라도. 이제라도 주께서 구하시는 것을 이제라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이제라도. 모든 것이 끝나고 소망이 없는 상황이지만 그러나 이제라도 주님이 일하시기만 한다면 이제라도 이 절망을 역전시킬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저들은 돌을 옮겨 놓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바로 이제라도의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시간을 보고 답을 내리고 가능성을 보고 소망을 이어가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제라도의 사람입니다. 지금이라도 주님이 오셔서 일한다면 우리의 죽은 나사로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소망을 가지고 주님이 일할 수 있도록 돌을 옮겨놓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 시간 이제라도의 믿음으로 돌을 옮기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돌을 옮긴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지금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돌을 옮겨 놓으라, 돌을 옮긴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돌을 옮긴다는 것은 바로 기도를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돌을 옮긴다는 것은 우리 주님이 우리의 문제 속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기도를 계속하는 것입니다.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하지 않고 기도의 입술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미 결론이 나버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기도를 다시 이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돌을 옮겨 놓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굳게 닫힌 기도의 입술을 다시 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저들이 돌을 옮겨놓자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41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우러러 보시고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돌을 옮겨 놓자마자 우리 주님은 나사로를 위해 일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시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 시점이 언제입니까? 주님이 일하기 시작하는 시점은 바로 돌을 옮겨 놓은 직후입니다. 전능하신 주님이지만 닫혀있던 돌문이 열릴 때 이때부터 주님이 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능히 나사로를 넉넉히 살릴 수 있는 주님이지만 돌문을 열어놓을 때 이때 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나사로뿐만 아니라 항상 돌문이 열린 다음에 일하기 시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히스기야의 중한 병이 언제 우리 하나님께서 고쳤습니까? 그건 역시 돌문이 열린 다음입니다. 중한 질병을 선고받고 낙심이 되고 실망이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성전에 올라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심히 통곡할 때입니다. 굳게 닫힌 기도가 다시 시작될 때 하나님은 내가 너를 낫게 하리라. 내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리라. 기도의 돌문이 열릴 때 하나님은 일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눈물을 닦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돌문을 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기도를 멈추지 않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돌문이 열릴 때 우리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우리 주님이 일하기 시작하자 도저히 소망이 없던 그 나사로 가운데 생명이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일하기만 하시면 우리의 죽은 나사로도 수족을 풀고 다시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주님이 일할 수 있도록 돌을 옮겨놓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젊은 나사로 죽었습니다. 너무나 젊은 사람이 죽었기에 얼마나 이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보아하니 부모도 없는 가정 같은데 부모처럼 믿었던 그 오라버니 나사로가 죽었으니 이 마리아 마르다의 마음이 오죽했겠습니까?
그런데 더 이해할 수 없는 것은 나사로가 어떤 실수나 잘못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일을 당했다면 그래도 혹시 이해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 나사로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주께서 사랑하시던 자. 예수님께서 너무너무 아끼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사랑하던 마리아였고 예수님이 사랑하던 이 마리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왜 사랑하는 나사로였는데 왜 죽었을까요? 그리고 사랑하는 나사로였는데 왜 예수님은 시간을 지체했을까요? 마을 사람들은 어쩌면 나사로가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이렇게 됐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정에 어려움이 찾아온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온 영적인 나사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지 않기에 우리의 영적인 나사로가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미워하심도 아닙니다. 이것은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과 우리 주님이 영광 받기 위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늦은 듯 하지만 마르다의 가정에 우리 주님은 찾아가셨습니다. 마르다 가정에 찾아가신 주님은 반드시 우리 집에도 다시 찾아오시고 우리의 영적인 나사로도 살리시고 이 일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우리의 주변이 고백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나사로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나사로는 내가 너무 아끼고 사랑했던 그것입니다. 너무 낙심이 되고 실망이 되어 기도조차도 터져 나오지 않는 그 아픔의 자리가 바로 우리의 영적인 죽은 나사로입니다. 어떤 분은 어느 날 갑자기 선고받은 육신의 질병일 수가 있고, 어떤 분은 꿈이 꺾여버린 우리 자녀의 미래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사방으로 닫혀버린 그 산업의 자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나사로를 찾아가신 주님은 오늘 예배의 자리를 통하여 지금 이 시간 우리를 찾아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돌을 옮겨놓으라 말씀하셨듯이 지금 우리에게 기도를 다시 시작하라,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리는 것은 내가 할 터이니 너는 닫힌 기도의 돌문만 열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일하시면 다시 일어나고 다시 고쳐지고 다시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간 닫혀있는 기도의 입술을 여시고 주님을 신뢰하시고 다시 우리의 닫혀진 기도의 문을 활짝 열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붙잡고 주가 일하시네 우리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날이 저물어 가더라도 또 내 힘으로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우리 주님께서 그 시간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죽은 나사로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면 우리 안에 죽어졌던 모든 것들도 다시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돌을 옮겨 놓으라 말씀하시는데 주님 말씀을 붙잡고 다시 우리의 닫혀있던 기도의 돌문, 입술의 돌문을 열겠습니다. 주님, 우리 속에 죽어간 모든 것들을 향하여 일어나라, 회복되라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소망을 담아 이 시간에 주가 일하시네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다시 한번 할 거야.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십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의. 다시 한번 할까요? 날이 저물어 갈 때 찬양합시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일. 주님이 일해 주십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의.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이 시간 눈을 감고 주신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자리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너무 늦은 듯한 우리 속에 죽어있는 영적인 나사로지만 다시 돌을 옮겨 놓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제라도 주님께서 하시려고 하시면 내 안에 죽어갔던 모든 것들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주님의 말씀을 기대하면서 굳게 닫혀있던 돌문을 옮겨 놓았습니다. 여러분, 돌문을 옮겨 놓기만 하면 살리는 것은 우리 주님의 손 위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다시 굳게 닫힌 기도의 입술을 여는 겁니다. 그리하여 우리 속에 죽어있는 영적인 나사로를 향하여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하면 내 속에 죽어갔던 모든 것들이 다시 회복되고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말씀에 순종하여 지금 나를 찾아오신 주님의 그 말씀을 의지하여 주님 다시 기도의 입술을 엽니다. 우리의 영적인 돌문을 옮겨놓습니다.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아버지 하나님, 늦은 듯 하지만 우리 주님은 마르다와 마리아 가정에 찾아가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주님은 반드시 우리의 무너진 삶의 자리도 찾아와 주시고 영으로 우리 가운데 돌을 옮겨 놓으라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돌을 옮겨 놓기만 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일하시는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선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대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멈추었던 기도를 다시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입술을 열어 주님을 신뢰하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속에 죽어졌던 모든 것들이 주님의 말씀이 울려 퍼질 때에 다시 살아날 것을 소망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멈춰진 기도의 문을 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만져 주시옵소서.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